업데이트 뉴스 정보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그럼 첫 번째 뉴스 정보인데요. 사골 캐릭 이제 유일 변신 축하 및 개인 호칭 기념 푸시 보상 제공으로 현재 지금 오전 10시부터 해서 푸시 보상을 다 받았는데요. 5,000 아인, 그리고 여기 지금 축하 선물 상장, 이거는 개인 호칭 기념으로 상급 축복가루를 받았는데요. 다 받아놓고 어떤 걸 주는지 다시 유일 변신 등장 축하 선물 상자 이벤트 받았고요. 관련 내용 이렇게 이제 선물 받았고요. 축하 기념으로 이렇게 폭죽 한번 터트려 드리고요. 라인도 한번 채워주고요. 그리고 합복기 하프팩을 통해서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덕분에 이렇게 감사하게도 사용하게 되는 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아덴의 WARM UP 시즌 2주차 슈팅스타 시즌 패스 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기간은 2월 22일부터 3월 22일까지 이제 제공이 되는 거고요. 방법은 상점에 들어가셔서 이벤트 누르고 여기 보면 슈팅스타 있잖아요. 슈팅스타를 클릭해서 구매를 하면 자동 구매를 완료되고 이렇게 출석 체크판에서 바뀌어지고, 그래서 지금 현재 받은 거는 상급 뽑기팩이고요. 어차피 여기 다 녹차나 흰색밖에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정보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아덴의 WARM UP 시즌 2주차 일간 미션 더블업이라는 이벤트가 실시되고 있는데요. 온 기간은 2월 22일부터 3월 2일까지 이제 진행되는 이벤트이고요. 이벤트 기간 동안 1일 보상 미션, 하루 하루 동안 있는 보상 미션이죠. 이제 두 배로 올라갔다. 이렇게 정보 얻어가시고 보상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다음입니다. 다음은 이제 기능 개선으로 이제 파티원 정보 출력 개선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제 출력 개선이란 건 현재 여기 미니맵 상에서 관련 파티원들이 이제 위치를 공유해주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사진을 보시면 현재 이게 작은 미니맵이에요. 미니맵에서는 각각 현재 지금 1번 있고 3번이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멀리 떨어진 곳이 얘네들이 어디에 위치하는지를 방향성을 이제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파티원 번호 표시 색상이 변경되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정보인데요. 이제 UI 내 텔레포트 버튼이 추가됐다는 내용이에요. 이게 어떤 말이냐면은 지도를 누르면은 관련 내용에서 지금 이게 월드 던전이니까 월드 자체가 텔레포트가 안 돼서 이렇게 지금 보여지는 건데, 제가 만약에 기란마을로 지금 기란마을에 가면은 요렇게 바뀌잖아요. 이게 텔레포트랑 여기 텔레포트 주문서로 이제 사용할 수 있는데, 요거 어떻게 이제 기준이 달라요. 왜냐면 또 유일 변신 가지고 계신 분은 유일한 순간이동 주문서가 가지고 있고, 그리고 순간이동 주문서, 순간이동 주문서 혈맹상점도 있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요거는 스킬을 사용하면은 요렇게 이제 변경됐다라는 거고, 요렇게 이제 관련 이제 문서를 사용하면은 텔레포트 됐다 해요. 텔레포트 될 수 있다라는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 굳이 이런 식으로 따로 안 해도 이제 맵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면서 확인 안 해도 맵을 보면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동 가능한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능 개선은 에스카로스 및 나그바스의 예배당 보스 메시지 연출 개선인데요. 연출 개선 어떤 거냐면은 현재 지금 원래 연출이 검정 화면 덮은 것을 제외하고 딱 필요한 부분만 이렇게 이제 표기되도록 이렇게 표기되도록 이제 진행한 점 이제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고요. 3월 1일 이제 2월이 끝나고 3월이 되어가잖아요. 3월 1일 오전 10시에 삼일절 기념 특별 푸시가 있으니까 이제 관련 내용 푸시 이벤트 받고 이렇게 이제 호칭을 이용하면서 정보 이제 득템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상자에서는 태극기랑 구호중서 3개, 명예코인 3001개, 변신 제작코인 3001개, 마법제작 2코인 3001개 주고요. 그리고 이게 호칭 발동하면은 경험치 획득량 3% 증가, 그리고 PVE 데미지 reduction 1이 주니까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개인 호칭 오픈 및 호칭 UI 개선이 되었는데요. 남작 1 이상 보유할 경우에 호칭 메시지와 색상을 캐릭터가 직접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 말 무슨 말이냐면은 현재 화면을 보시면 호칭에서 제가 준남작이에요. 준남작이나 뭐 호칭 리스트 이렇게 다 있는데 선택 가능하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를 개인 호칭을 통해서 직접 커스텀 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제 여기 최초 여기 호칭할 것을 선택을 하면은 오른쪽에 문구가 나오고 문구에 대해서 이렇게 설정된 내용을 되어 수 있어요. 최대 5개까지만 등록 가능하고요. 그 개인으로 이제 호칭 설정 시 한글이나 특수 문자는 1에서 8글자 가능하고요. 영문자는 2에서 16자까지 입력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주의사항으로서는 타인에 대한 비방 및 불쾌감을 발생시킬 수 있는 개인 호칭 사용 시 제재 조치가 진행 가능하니까 그 점 유념하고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음입니다. 다음에서는 각 이제 그 호칭 색상이 이제 변경이 될 수 있어요. 내용 요렇게 변경할 수 있고, 색상은 남작에서 이제 각 단계별 올라갈 때마다 설정할 수 있는 색상이 이제 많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사항입니다. 시련의 탑 금지 스킬로 가이아 원기, 가이아 돌풍이 추가되었고요. 그리고 그림리퍼 및 발록 서버에서 장인 무기 마법 주문서 제작 활성화가 이제 되었고요. 재료는 축복받은 무기 마법 주문서 1개랑 축복부여 주문서 100개가 필요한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정사항입니다. 지배탑 일부 지역에만 적용되던 날씨 효과가 전체 지역에 적용되도록 수정되었고요. 그리고 지배탑 배경 사운드가 정상적으로 출력되도록 수정되었고, 파멸의 기량 감옥 2층에 간헐적으로 처치 불가 몬스터가 등장하는 현상이 수정되었고요. 그리고 파멸의 기량 감옥 2층 미니맵에서 맵 외의 영역 중 이제 이동 아이콘이 출력되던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선 사항입니다. 절전 모드 UI에서 경험치 획득 및 이펙트 경험치 획득 이펙트 및 채팅 마법 인형 아이콘 색상이 개선됐고요. 어떻게 된지 확인해 볼게요. 네, 개선 사항입니다. 이제 절전 모드 UI에서 경험치 획득 이펙트 및 채팅 마법 인형 아이콘 색상이 개선되었다는 내용인데요. 일단 이펙트라는 거는 여기에 관련돼서 현재 지금 보시다시피 경험치 얻었을 때 이 이펙트를 말하는 거고요. 색상 변경됐다는 거는 원래 얘가 노란색이었는데 이렇게 흰색으로 변경되었다라는 내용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다음입니다. 환상의 오만의 지배타 부족 사용 시 사용 실패했던 현상이 개선되었고요. 유일 변신, 지배자 기르타스 관련 일부 설정이 변경되었습니다. 관련 상세 내용으로서는 다크엘프 클래스로 변신 시 스킬 아머 브레이크 피해 증가 옵션이 추가되었고요. 다음은 요정 클래스로 변신 시 스킬 Triple Arrow 데미지 증가 옵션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리고 상점 내 패키지 월간 재화 상점의 돋보기가 상점 내 패키지 월간 재화 상품의 돋보기 아이콘 클릭 시 획득 가능 아이템이 출력되니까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네, 관련 내용 이제 정리 여기까지 관련 업데이트 소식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한 주 되시고요. 또 업데이트 뉴스 나오면은 관련 내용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싱검TV였습니다.